적재함 겁나 길지?
네.
8m 90.
8m 90.
바레트 16장 들어가는 거. 이제는 뭐 메가가 안 나오니까 뭐 선택 여지가 없이 무조건 파비스. 근데 지금 신차 계약 넣어놔도 최소한 3개월, 4개월, 길면 5개월까지. 여러분, 손님 대구에서 오셨습니다. 대구에서 1톤 뒤에 특수한 차 이따가 영상 찍을 거지만 정확한 명칭을 뭐라 해야 되나요? 추레라 달려있습니다. 1톤에. 예, 추레라. 1톤도 동일하게 추레라 꼬리는 임대해서 넘버 쓰시는 거고 앞에 넘버 뒤에 넘버 틀린 거 이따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차가 대구에서 왔습니다. 대구에서 좀 생소한 차입니다. 여러분, 넘버 찍어봐. 1톤 포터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초장축이네. 통으로 정리를 하시고 파비스 어제 들어온 거 바로 계약하고 가셨어. 이거 지금 어제 가져온 파비스 개별 넘버 달린 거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같이 <clears throat> 프리마 wing body도 같이 보여드리고 겸사겸사 차고지로 가고 있습니다. 적재함 겁나 길지?
네.
8m 90.
8m 90.
바레트 16장 들어가는 거. 이제는 뭐 메가가 안 나오니까 뭐 선택 여지가 없이 무조건 파비스. 근데 지금 신차 계약 넣어놔도 최소한 3개월, 4개월, 길면 5개월까지 들리지. 시동 한번 걸어드려. 아이고, 아이고. 12,500km니까 한번 타보세요.
날씨 좀.
윙 새로 이런 연식에는 윙이 올라가면 윙 새거 올린 가격 받아요. 어차피 10,000km, 20,000km 목 나고 이런 거보다는 아예 그냥 새 윙으로 하는 게 더 나아요. 어차피 개별 넘버 이전하는데도 열흘 뭐 10일 이렇게 또 걸리니까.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사장님 넘버가 사장님 이제 용달 넘버가 판매가 되면 다른 데로 접수가 들어가야 사장님이 개별을 접수할 수 있어요. 어차피 이거 시작해도 양도양수해도 열흘 10일이 걸리니까 10일 정도 걸리니까 기간은 어느 정도 있어요, 사장님. 한 20일. 지금 딱 시작해도 20일, 25일 여유는 있으니까 그때 윙 올리면 되는 거예요. 제 생각은 카고로 좀 하다가 정 안 되겠다, 윙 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때 올려도 되고.
육성재.
사업자는 지금 사업자 있잖아요. 그걸로 가지고 있다가 이게 개별이 이제 다 끝나면 사업자 정정해서 쓰는 거예요. 용달이 빠지고 개별이 들어가는 거죠. 그 사업자 그대로.
그대로 있고 그냥 제목만 바뀐다 그러면 그죠?
예. 예.
그럼 유류카드 같은 거 새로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새로 해야 되는 거예요?
새로 신청해야 돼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거를 변경 신청해야 돼요.
그것도 새로 신청해.
지금은 1톤 등록증이랑 1톤 용달 허가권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무시하시고 빠져나가면 1톤에서 유류카드 이제 지급 정지되었습니다. 문자 날아와요. 이게 빠지면 자동으로. 그리고 새로 한 걸로 그 카드사에 전화해서 변경 요청을 해야죠. 바뀌었다. 차 등록증, 그 다음에 신분증, 화물 운송 허가증, 세 가지 넣고. 어떻게 요렇게 진행해 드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저거는 그대로 매입해 드리고, 저희가 요거 두 개 해드리고, 무시동이랑 운행 기록기하고, 저기 인감도장이죠.
예.
그리고 여기 지금 들어있는 보험, 1톤에 들어있는 보험은 다 이전 끝나면 이전된 등록증 제가 하나 드릴 거예요. 그때 보험 환급 받으시면 돼요.